한때 기술업계의 거대한 제국이었죠. 인텔이 지금 정말 중대한 기로에 서 있습니다. 보내주신 자료들을 보니까 이천이십오 년 사 분기 실적 발표가 있었는데 이게 그냥 숫자가 아니더라고요. 앞으로의 오 년을 건 인텔의 극적인 반격 시나리오가 담겨 있는 것 같아서요. 오늘 이 로드맵을 한번 깊게 파고들어 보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게 단순히 뭐 다음 칩은 이렇습니다 하는 수준의 발표가 아니었죠. 데이터 센터 전략을 그냥 완전히 뒤엎고 어제의 경쟁자랑 손을 잡는가 하면 또 우리가 쓰는 피씨의 미래를 아예 재정의할 새로운 아키텍처까지 인텔이 던진 이 거대한 승부수들의 의미 그리고 그 이면에 깔린 절박함까지 한번 같이 짚어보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일단 인텔이 지금 어떤 상황인지부터 정확히 봐야겠죠. 가장 객관적인 지표인 이천이십오 년 사 분기 재무성과, 이 숫자들부터 한번 열어보죠. 매출이 십삼억 팔천 달러라. 어, 언뜻 보면 괜찮은 숫자 아닌가요?
표면적으로는 그렇죠. 근데 이걸 좀 뜯어보면 마치 한 집안의 가장하고 장남이 동시에 위기에 빠진 것과 같아요.
아, 가장과 장남이요?
네. 사업 부문별로 명암이 정말 극명하게 갈리거든요. 에이아이 피씨에 대한 기대감 덕분에 피씨 사업부, 그러니까 클라이언트 컴퓨팅 그룹 씨씨지는 팔십이억 달러로 선방했어요. 문제는 다른 데 있습니다.
바로 데이터 센터 및 AI 사업부 디씨에이아이군요. 사십칠억 달러로 전년 대비 십 퍼센트나 감소했다니 이건 좀 충격적인데요. 인텔의 심장 같은 것 아니었나요?
바로 그겁니다. 과거에 인텔의 그 압도적인 수익성을 다 책임지던 캐시 카우였죠. 데이터 센터 사업이 이렇게까지 흔들리는 이유는 크게 한 두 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
네.
첫째는 아주 전통적인 이유, 바로 경쟁자들의 약진입니다. 에이엠디의 이백팔십 프로세서가 성능하고 효율성으로 계속 시장을 파고들고 있고 또 아마존의 그래비톤처럼 클라우드 기업들이 아예 자체 칩을 만들어 쓰기 시작했고요.
아, 파일을 계속 뺏기고 있다는 거군요.
그렇죠. 그런데 두 번째 이유가 훨씬 더 근본적이고 어, 좀 치명적입니다.
근본적이다.
에이아이 시대가 열리면서 데이터 센터 투자의 주인본이 바뀐 거예요. 예전에는 데이터 센터를 짓는다 하면 당연히 인텔의 제온 씨피유를 수천 수만 개씩 사들이는 게 공식이었죠. 근데 지금 그 돈이 전부 어디로 가고 있을까요?
아, 엔비디아. 에이치원 한 대나 블랙웰 같은 지피유 사느라 지금 정신이 없겠죠.
정확합니다. 투자의 무게중심이 인텔의 범용 씨피유에서 엔비디아의 에이아이 가속기, 즉 지피유로 완전히 옮겨가 버린 겁니다. 인텔 씨피유는 갑자기 조연으로 밀려난 신세가 된 거죠. 이게 지금 인텔이 마주한 가장 뼈아픈 현실입니다.
이런 위기 상황을 타개하기 위해서 새로 부임한 립부 탄 씨이오의 전략이 그래서 더 주목받는 거고요. 그의 철학이 선택과 집중, 그리고 엔지니어링 규율이라고 하셨는데 구체적으로 어떤 의미일까요?
과거 인텔은 약간 우리가 모든 걸 다 최고로 잘 만들 수 있다는 자신감, 어떻게 보면 좀 자만심이 있었죠.
하지만 지금은 다릅니다. 수익성이 낮거나 기술적 우위가 불확실한 프로젝트는 과감하게 정리하고 정말 이길 수 있는 싸움에만 모든 자원을 쏟아붓겠다. 이런 스페셜리스트형 아이디엠으로 변하겠다는 선언입니다.
백화점식 제품 라인업을 버리고 가장 날카로운 창 하나에 집중하겠다.
네, 바로 그 전략이죠.
그 날카로운 창의 끝이 바로 데이터 센터를 향하고 있겠군요. 다이아몬드 래피즈라는 차세대 제온 프로세서에서 그 변화가 가장 충격적으로 드러났다고 들었습니다. 여기서 대체 어떤 결정을 내린 겁니까?
정말 충격적이라는 표현이 딱 맞습니다. 인텔 역사상 유례가 없는 결정이었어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중간 가격대 제품을 아예 출시하지 않기로 한 겁니다.
네.
기존에는 최고 사양 모델 말고도 비용을 좀 중시하는 중소기업이나 웹호스팅 시장을 위해서 메모리 채널을 여덟 개로 줄인 하위 모델을 항상 내놨거든요. 근데 이번엔 그걸 완전히 취소하고 오직 최고 사양인 열여섯 채널 모델 하나로만 가겠다, 이렇게 선언한 거죠.
잠깐만요. 그건 엄청난 시장을 그냥 포기하겠다는 소리 아닌가요? 중저가 서버 시장이 결코 작지 않을 텐데요. 이건 단순히 수익성 높은 제품에만 집중하겠다는 차원을 좀 넘어선 것 같은데요.
맞습니다. 그 이면에는 에이아이 시대의 씨피유의 역할을 근본적으로 재정의하려는 아주 거대한 야심이 숨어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씨피유는 연산의 주인공이 아니거든요.
그렇죠.
주인공인 지피유에게 데이터를 미친 듯이 빨리 먹여주는 최고의 서포터, 즉 호스트가 되어야 살아남을 수 있다는 걸 깨달은 거죠.
아, 주인공을 빛나게 해주는 역할로 포지션을 바꾼다.
바로 그겁니다. 근데 이 과정에서 가장 큰 문제가 바로 데이터 병목 현상이에요. 지피유가 아무리 빨라도 씨피유가 데이터를 제때 공급 못 해주면 그냥 놀고 있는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네네.
그 데이터가 오가는 통로가 바로 메모리 채널인데 기존의 팔 채널로는 최신 지피유의 식성을 도저히 감당할 수가 없게 된 겁니다.
아, 그래서 열여섯 채널이라는 극단적인 카드를 꺼내 든 거군요. 도로를 팔 차선에서 열여섯 차선으로 그냥 두 배 넓혀서 데이터가 막히지 않겠다는 거네요.
비유가 정확하십니다. 심지어 도로만 넓힌 게 아니라 그 도로 위를 달리는 자동차까지 바꿨어요. 엠알디엠 젠투라는 차세대 메모리 기술을 함께 적용했는데 이걸 합치면 씨피유 하나가 초당 무려 일 점 육 테라바이트의 데이터를 처리할 수 있게 됩니다.
일 점 육 테라바이트요?
네, 영화 한 편이 한 이 기가바이트라고 치면 일 초에 팔백 편을 옮길 수 있는 속도죠. 에이아이 학습에 필요한 거대한 데이터를 막힘없이 공급해서 우리 씨피유가 최고의 에이아이 호스트다라고 시장에 선언하는 겁니다.
모든 것을 대역폭에 걸었군요. 정말 과감한 전략입니다. 그런데 이 다이아몬드 래피즈에 또 다른 기술적 논란거리가 있다고요. Hyper-threading, 에스엠아이티 기술을 제거했다는 이야기인데요.
네, 이것도 정말 큰 논쟁거리였습니다. Hyper-threading이라는 게 물리적인 코어 하나를 가상으로 두 개인 것처럼 나눠 쓰는 기술이잖아요.
인텔은 이 기술을 빼는 대신에 그 공간을 활용해서 코어 하나 자체의 순수한 성능, 그러니까 아이피씨를 극대화하겠다는 엔지니어링 관점의 선택을 한 겁니다.
기술적으로는 일리가 있는 판단이었는데
네, 그랬죠. 하지만 시장의 반응은 차가웠습니다.
왜 그런 거죠?
비즈니스 현실을 간과했기 때문입니다. 특히 아마존 에이더블유에스나 구글 클라우드 같은 기업들은요, CPU 코어 단위로 서비스를 팔지 않아요. 가상 CPU, 즉 vCPU 단위로 쪼개서 팔죠.
아,
Hyper-threading이 있으면 물리 코어 하나당 vCPU 두 개를 만들어서 팔 수 있으니까 수익성이 두 배가 되는 셈이거든요.
아, 그렇군요. 예를 들어서 백구십이 코어짜리 다이아몬드 래피즈는 hyper-threading이 없으니까 딱 백구십이 개의 브이씨피유만 팔 수 있는데 경쟁사인 에이엠디의 백이십팔 코어 씨피유는 SMT 기술 덕분에 이백오십육 개의 브이씨피유를 팔 수 있게 되니까 오히려 코어 수는 더 적은데 장사는 더 잘 되는 상황이 벌어지는 거네요.
바로 그겁니다. 클라우드 기업 입장에서는 수익성에 직결되는 아주 치명적인 문제죠. 기술적 이상과 시장의 현실 사이에서 인텔이 실수를 한 겁니다.
자, 이제 정말 이번 발표에서 가장 놀라웠던 부분으로 넘어가 보죠. 이길 수 없다면 합류하라는 말이 있는데 인텔이 이걸 그대로 실천했어요. 에이아이 시장의 절대 강자인 엔비디아와 손을 잡았다니 이건 정말 상상하기 어려운 그림인데요.
저도 처음 소식을 듣고 제 귀를 의심했습니다. 수년간 자체 에이아이 가속기를 만들어서 엔비디아와 경쟁하겠다고 공언해 왔으니까요. 그런데 이번에 엔비디아의 초고속 interconnect 기술인 NVLink를 통합한 커스텀 제온 씨피유를 만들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와,
이건 사실상 에이아이 연산 경쟁에서는 우리가 졌다고 일부 인정하고 대신 최고의 호스트 씨피유라는 생존 공간을 확실히 확보하겠다는 정말 지독하게 실용적인 선택입니다.
자존심을 버리고 실리를 택한 거군요. 그럼 NVLink를 통합한다는 게 구체적으로 어떤 이점을 가져다 주는 건가요? 현재 방식하고 어떻게 다른 거죠?
지금 대부분의 서버에서 씨피유하고 지피유는 피씨아이이라는 규격으로 연결됩니다. 이걸 자동차 도로에 비유하면 그냥 일반적인 국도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런데 NVLink는 오직 지피유끼리 초고속으로 데이터를 주고받기 위해 만든 전용 초고속 하이웨이입니다.
전용 고속도로군요.
네, 인텔은 이 하이웨이에 자사의 씨피유가 직접 올라탈 수 있는 진입로를 만들겠다는 겁니다.
씨피유와 지피유 사이의 국도를 없애고 바로 초고속 하이웨이로 직결시킨다. 데이터 병목이 완전히 사라지겠네요.
그 이상입니다. 더 중요한 건요. 지피유가 씨피유에 연결된 수 테라바이트에 달하는 거대한 시스템 메모리를 마치 자기 것처럼 자유롭게 쓸 수 있게 된다는 점입니다.
아하, 지피유에 달린 메모리, 에이치비엠은 엄청나게 빠르지만 비싸고 용량이 작거든요. 이 한계를 극복하고 거대한 에이아이 모델을 더 효율적으로 처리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이 전략의 진짜 목표는 따로 있을 것 같은데요.
맞습니다. 이건 엔비디아의 그레이스 호퍼 슈퍼칩에 대한 인텔의 완벽한 카운터 펀치입니다.
그레이스 호퍼는 엔비디아가 자체 개발한 ARM 기반 씨피유랑 지피유를 합친 작품이거든요.
네네.
성능은 막강하지만 고객들은 기존에 쓰던 엑스팔십육 기반 소프트웨어를 전부 에이알엠용으로 바꿔야 하는 부담이 있죠.
아하. 인텔은 기존에 쓰시던 엑스팔십육 소프트웨어는 그대로 유지하세요. 그러면서도 엔비디아 GPU 성능은 백 퍼센트 뽑아낼 수 있게 해드릴게요. 라고 말하는 거군요. 고객들 입장에서는 정말 매력적인 제안이네요.
그렇죠. 생태계의 힘을 빌려서 엔비디아의 공세를 막아내는 아주 영리한 전략입니다.
정말 흥미롭습니다. 그런데 아까 데이터 센터 씨피유에서 hyper-threading 에스엠티를 제거한 게 실수였다고 하셨잖아요. 인텔이 이 실수를 인정하고 전략을 바꿨나요? 아니면 고집을 부리고 있나요?
놀랍게도 아주 빠르게 실수를 인정하고 전략을 수정했습니다. 씨이오가 직접 나서서 SMT 제거는 데이터 센터 시장에서 실수였다 고 공개적으로 말했죠.
오, 을 다시 도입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과거의 인텔이었다면 상상하기 힘든 유연성이죠. 엔지니어링의 자존심보다 시장의 목소리를 듣겠다는 새로운 철학을 보여준 상징적인 사건입니다.
시장의 피드백에 즉각 반응하는 모습이 인상적이네요. 이런 유연한 사고가 우리가 매일 사용하는 피씨나 노트북에도 적용될지 궁금해지는데요. 데이터 센터에서 이렇게 급진적인 변화를 시도하고 있다면 클라이언트 컴퓨팅의 미래는 어떻게 그리고 있는 건가요? 노바 레이크라는 이름이 계속 언급되더라고요.
이천이십육 년 하반기에 등장할 노바레이크는 아마 인텔 CPU 역사상 가장 큰 폭의 아키텍처 변화가 될 겁니다. 단순히 성능을 조금 개선하는 수준이 아니에요. P코어, 그러니까 성능 코어와 E코어, 효율 코어의 역할 자체를 재정의하고 있습니다.
역할 자체를 재정의한다고요?
네. 코요테 코브라는 새로운 P코어는 말 그대로 압도적인 단일 thread 성능, 즉 하나의 작업을 얼마나 빨리 처리하는지에 모든 것을 겁니다. 그리고 아티구프라는 새로운 E코어는요, 단순히 전력 소모가 적은 보조 코어가 아니라 벡터 연산 능력을 대폭 강화해서 실질적인 보조 연산 유닛처럼 기능하게 될 겁니다.
아, 그러니까 게임이나 AI 연산 같은 특정 작업에서 E코어가 적극적으로 개입해서 P코어의 부담을 덜어주는 거군요.
맞습니다. P코어랑 E코어가 각자 따로 놀던 것에서 벗어나서 완벽한 한 팀으로 작동하는 구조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정말 혁신적인 설계네요. 하지만 이런 엄청난 칩을 설계하는 것과 실제로 만들어내는 건 전혀 다른 문제잖아요. 결국 이 모든 계획의 성패는 제조 기술에 달린 것 아닌가요?
정확히 보셨습니다. 바로 그 부분이 인텔의 미래를 결정할 가장 중요하고 또 위태로운 시험대입니다. 노바레이크는 업계 최초로 High-NA 이유브이라는 차세대 노광 장비를 사용하는 인텔의 십사 에이, 그러니까 일 점 사 나노급 공정에서 생산될 예정입니다.
십사 에이요?
네, 이게 성공만 한다면 인텔은 단번에 기술 리더십을 되찾아올 수 있습니다.
성공만 한다면이라는 가정이 붙는군요.
리스크가 크다는 의미겠죠?
엄청나죠? 그래서 인텔이 여기에 아주 흥미로운 보험을 들어놨습니다.
보험이요.
만약에 자사의 십사 에이 공정 개발이 늦어지거나 수율이 안 나올 경우를 대비해서 경쟁사인 티에스엠씨의 이 나노 공정을 사용하는 플랜 B를 동시에 고려하고 있다는 겁니다. 최고의 제품을 제 시간에 내놓기 위해서라면 우리 공장에서 만들어야 한다는 자존심은 버리겠다는 거죠.
데이터 센터 전략부터 제조까지 일관된 철학이 보이네요. 자존심보다 실용성.
맞습니다. 이 모든 변화를 관통하는 핵심 키워드입니다.
자, 그럼 오늘 이야기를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오늘 살펴본 인텔의 미래 전략은 마치 위기에 빠진 거인이 생존을 위해 자신의 모든 것을 바꾸는 좀 처절한 몸부림처럼 느껴집니다.
핵심은 말씀하신 대로 자존심을 버리고 실용성을 택했다는 겁니다. 에이아이 연산의 주인공 자리는 엔비디아에 내주는 대신 누구도 대체할 수 없는 최고의 호스트 플랫폼이 되겠다는 목표를 명확히 했죠.
네.
그리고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과거에 집착했던 뭐 코어수 경쟁 같은 낡은 지표를 버리고 대역폭과 연결성이라는 새로운 가치에 모든 것을 걸었습니다.
다이아몬드 래피즈에서 중저가 시장을 포기하고 십육 채널에 올인한 전략, 그리고 경쟁사 엔비디아와 손을 잡은 결정, 이 바로 그 명백한 증거군요.
동안 인텔의 실행력이 과연 제국의 부활을 이끌어낼 수 있을지 아니면 쇠락의 마지막 몸부림이 될지를 결정하게 될 겁니다. 이 제품들이 로드맵대로 시장에 성공적으로 출시되는지가 회사의 운명을 가를 가장 중요한 분수령이 될 것입니다.